매일 말씀으로 매일 교회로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늘 룻기 사 장 우리 칠 절과 팔 절 말씀 두 절 짧지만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어떤 일이 있었나요? 어, 보아스보다도 먼저 기업 물을 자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더 가까운 사람이었을 거예요. 어쩌면은 이 엘리멜렉과 형제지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가까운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처음에는 어, 기업을 무르겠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이유가 뭐예요? 땅을 샀을 때 어, 나오미로, 나오미가 그 다음 후사를 잇지 못하게 되면 결국 그 땅은 완전히 자신의 땅으로 귀속되니까 그것을 노리고 이제 기업을 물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압 여인이었던 룻을 통해 어떤 자녀가 이어질 거라는 것은 어, 생각지도 않았던 거죠. 모압 여인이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이 보아스가 그 다음 이 계대 결혼, 그러니까 이 룻을 통해서 말론의 후사를 이어줘야 한다, 이 계대 결혼에 대한 것까지 기업 물음과 함께 이야기를 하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나는 손해가 날 것 같아서 난 무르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기업 무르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하는 행동에 대해서 오늘 등장을 합니다. 칠 절 말씀 먼저 제가 읽어드리면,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아멘. 우선 이 신을 벗는 것의 의미에 있어서는 뭐 여러 가지 어떤 의견들이 있지만 공통된 것은 이 신과 발은 소유의 의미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 내가 밟는 모든 땅, 뭐 주, 주께서 뭐 그 땅을 주시겠다, 뭐 이런 표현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발과 신은 소유권과 연관되어 있는데 이것을 버린다, 이렇게 어, 신을 벗는다라는 것은 그 기업 무르는 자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겠다, 계대, 계대 결혼을 하지 않겠다, 그런 의미예요. 더 분명하게 살펴보면 이 신명기 이십오 장에 가보면 이 계대 결혼을 거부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같이 읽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신명기 이십오 장 칠 절로 십 절입니다. 그러니까 계대 결혼, 그러니까 형제의, 아, 가까운 친족의 누군가 형제가 죽었을 때 그 아내와 결혼해서 후사가 없을 경우 형제의 후사를 이어주는 것이 계대결혼이죠. 아, 거부했을 때 어떻게 하는지 이십오 장 칠 절부터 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잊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하지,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아멘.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이 계대 결혼을 거부하면 죽은 형제의 아내를 맞이하기를 거부하면 죽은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의 신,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얼굴에 침을 뱉습니다. 아, 그리고 그의 이름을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사람들이 부르게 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거 같으세요? 계대 결혼을 거부할 경우 어떻게 된다라는 겁니까? 아, 굉장히 수치를 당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 계대 결혼을 거부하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다라는 거예요. 어, 여기서 보면 이 죽은 형제의 아내가 공식적인 자리죠. 장로들이 있는 자리니까 거기서 나아가서 신을 벗겨요. 신을 그, 그녀가 벗긴다라는 것은 안 벗, 안 벗으려고 하겠죠. 왜? 너무 수치스러운 일이니까. 그, 그래서 이 강제적으로 이제 벗기는 그런, 아, 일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 계대 결혼을 거부하는 것. 그러니까 이 말씀에도 나오지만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신명기 이십오 장 구 절입니다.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하지 않는, 그러니까 나의 형제가 무너져가고 악한 상태에 빠져 있는데 그것을 회복시키는데 관심 없는 자, 그걸 기쁨으로 하지 않는 자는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수치를 당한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야, 이, 이, 이 사람은, 이 사람의 집은 신벗김을 받은 자의 집이다 라고 그렇게 부를 정도로 수치를 당해야 하는 일이었던 겁니다. 수치스러운 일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사 장 팔 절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어때요? 나 안 하겠다. 네가, 어, 사라. 하면 기업을 물어라. 그리고 계대 결혼해라. 라고 하면서 자기 스스로 신을 벗어요. 원래는 뭐예요? 그 강제적으로 벗겨지는 거였어요. 그런데 스스로 벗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의미 같으세요? 이, 이 신을 벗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임에도 불구하고요. 이 사람은요, 자기 스스로 아무런 거리낌 없이 신을 벗고 있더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신을 벗는 일, 그러니까 이 자신의 형제의, 어, 집을 세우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는 것에 대해서 어떠한 수치도 느끼지 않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형제들, 정말 가까운 사람들이 정말 악한 상태에, 정말 힘들고 곤궁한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을 회복시켜주는 이 일은요, 기쁨의 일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감당하지 않는 것은 뭐라는 거예요? 수치스러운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사람 보세요. 처음에는 자신에게 유익이 될 것 같으니까 냉큼 기업을 무르겠다라고 했다가 계대결혼까지 이어지니까 아, 나는 하지 못하겠다. 내 기업에 손해가 생길 것 같다. 여러분 사실 그렇잖아요. 이유를 말해도 나 손해볼 것 같아서 못하겠습니다. 아니, 사람이 양심이 있으면, 수치스러운 걸 알면 이런 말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사 장 육 절, 육 절 말씀처럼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해서 나는 못하겠다. 그러다 이런저런 뭐 다른 핑계라도 대야 될 텐데 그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수치도 모르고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느끼게 된 건 뭐였냐면, 나는 이런, 이런 모습이 아닐까. 주변에 누군가 힘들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순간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책임지지 않으면서, 않으면서도 내 책임 아닌 것처럼 수치스러워하지도 않고 어, 슬퍼하지도 않고 힘들어하지도 않는 그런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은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 룻기를 보면서 보아스, 나오미, 룻 등 너무나 선한 사람들에 대해서 사실 살펴봤지만, 우리가 잊고 있는데 이 시대는 어떤 시대예요? 사사시대예요. 자기 소견은 옳은 대로 행하는, 그야말로 하나님이 이 땅의 왕이 아닌 시대, 우리 지금 이 시대가 너무나 닮은 그런 시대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형제의 고통에 함께 고통스러워할 수 있고 그들을 돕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며, 혹시라도 내가 그것을 몰라보고 있었다면 그것을 수치스럽게 여기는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죄를 짓고도 수치스럽게 여기지 않는 것은 복음을 모르는 거죠. 누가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시대에 예수께서 오신다면 어, 어쩌면 저 진짜 이 세상에서 향락을 즐기는 저 사람들에게 갈 것이다. 어, 그쵸. 실제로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아, 죄인인 세리와 창기들이 예수님을 더 많이 따랐습니다. 정말 선하게 살고 율법을 정말 철저하게 지켰던 바리새인이나 율법주의자들은요, 예수님을 오히려 멀리했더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게 맞는, 한편으로 맞는 말이지만요, 한편으로는 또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과거 예수님의 곁을 지켰던, 예수님의 곁에 있었던 세리와 창기들은 어때요? 자기가 죄인임을, 자기가 얼마나 수치스러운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회복시켜줄 주님의 곁에 있었던 거예요. 물론 그렇죠. 지금 교회 안에서 나는 괜찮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정말 열심히 선한 일을 하고 정말 이 교회의 종교적인 일들 열심히 하면서 나는 괜찮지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가장 위험한 사람인 건 맞아요. 그러나 동시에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아요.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죄를 수치스럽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를 죄로 여겨야 됩니다. 여러분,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자는 예수를 구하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나 스스로가 구원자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우리 옆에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형제를 돌아보지 않고 있다면 돌아보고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수치스럽게 여기기를, 아, 내가 몰랐구나. 아, 회복해야겠구나. 내가 더 사랑해줘야겠구나. 내가 더 열심히 지켜줘야겠구나. 내가 열심히 도와줘야겠구나. 라는 그런 회복의 시작이, 그것이 하나님의, 그, 그것이 고엘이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가 진정 회복하게 되는 시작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룻기는 결국 정말 망가져 있던 사사시대가 다윗의 시대로 넘어가는 그 전환점이었습니다. 그것은요, 어디에서 오는 거예요? 고엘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지체들에게, 가까운 사람에게 그가 무너져 있는 것들을 돌아볼 수 있고, 그리고 그 회복을 위해 고엘이 되어줄 때 여러분 진정한 회복이 시작될 줄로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 주님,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자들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렇게 정말 이 어, 고엘 기업 무르기를 통해 어, 이 사사시대에서 사무엘, 사무엘 시대, 그러니까 다윗의 시대로 어, 넘어왔던 것처럼 정말 우리 안에 놀라운 회복과 변화가 이 기업 무르기를 통해 그 지체를 돌아봄을 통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